십사 장 삼십삼 절 한 절만 우리 읽겠습니다. 십사 장 삼십삼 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을까요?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은 나타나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찬양을 드릴 때 드리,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면 아, 좋다. 예. 그런데 그 좋다고 하는 게 여러분의 감정일 수가 있어요. 그죠? 나의 감정일 수가 있어요. 그죠? 좋다고 하는 게, 그죠? 예. 그래서 어떤 때는 그 감정이 좋아서 아, 하나님이 오늘 찬양을 기쁘게 받으셨겠지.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고 하는 거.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우리 감정이 꼭 좋다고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도 좋다. 예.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예를 들면 예, 지난 주일날 하나님 말씀 전하는데 이 부 때 좀 당황스러웠거든요. 이게 저 뭐야, 이거 무선 마이크 하다가 이게 갑자기 저게 배터리가 다 끊어져 가지고, 그래서 여기 우리 기도자 그 마이크 들고서 말씀을 전했는데 좀 당황스러워 가지고, 예. 그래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말씀 전하고 집에서 새벽에 월요일 날 기도하는데 회개 기도를 드렸거든요. 아, 하나님, 아, 저 오늘 말씀 어제 지구멍이라도 있으면 좀 들어가고 싶은 그런 심정이었는데, 어, 그런데 그날따라 주일날 저한테 어떤 한 두 분이 목사님 오늘 말씀 은혜 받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얘기한 분들이 있어가지고, 근데 제 마음은 그랬거든요. 예, 그래서 깨달은 게 그거예요. 지금 말한 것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아, 이 내 감정이 틀릴 수 있구나. 하나님하고 내 감정이 틀릴 수 있겠구나. 그래서 내가 좋다고 하나님도 좋은 거는 아닐 수 있겠다. 예, 물론 그런 경우가 대부분 많이 있겠지만, 많겠지만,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 감정을 의지하지 말고요. 예, 어떻게든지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예, 예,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삼십삼 절, 어, 어려운 말은 없는데요. 어, 참 귀한 교훈이 오늘 말씀 속에 숨겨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문대요. 예, 명철한 자의 마음. 뭐 어렵지 않죠. 그런데 여러분, 여기 명철이라고 하는 단어, 지혜라고 하는 거 우리 뭐 알잖아. 또 지혜의 근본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고 하나님을 의식하는 게 지혜다. 그런데 요 지혜는 이런 지혜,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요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문대요. 여러분, 여기 명철이라고 하는 단어를 이렇게 좀 이렇게 원어적으로 보면요, 요 단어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지혜는 깨닫는 자의 마음에 머문다. 요 명철이라고 하는 게 깨닫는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우리 깨닫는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이해하고 깨닫는 거. 여러분, 이런 본문들을 좀 더 한번 볼까요? 이제 그래서 다른 데는 여기 명철이라는 단어를, 예? 이 명철이라는 말을 그냥 한자말로 이렇게 썼지만 다른 데는 깨닫는다고 하는 말로도 표현이 되거든요. 자, 우리 어디를 보시냐면 먼저 우리 시편 백칠 편부터 한번 봅시다. 먼저 예. 아, 지혜는 깨닫는 자에게 마음에 머무는구나. 자, 어디를 보시냐면 백칠 편 예. 사십삼 절, 예, 백칠 편 예. 예, 여러분, 자, 사십삼 절 맨 마지막 절이죠. 거기 보면 지혜 있는 자들은, 그죠? 이 일에 주의하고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어떻게 해요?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는 거예요. 누가, 어떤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들이. 그래서 지혜는 깨닫는 자의 마음속에 있는 겁니다. 여기 나오잖아요. 지혜 있는 자들은 이 일에 주의하고 여호와의 사랑하심을 깨닫는 거야. 그 다음에 또 한 군데 봐요. 어딜 보시냐면 잠언 일 장을 가보세요. 일 장을 가보면 여기 이 깨닫는다고 하는 말이 히브리 말이 bin이라는 말이에요. 빈, 빈. 예? 예. 그냥 영어로 표현하면 B I N, bin이에요. 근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깨닫는다 이런 뜻이거든요. 명철이라는 뜻이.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잠언 일 장을 가보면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지혜 있는 자는, 잠언, 듣고 학식이 더할 거고 명철한 자는 모략을 얻어요. 근데 보세요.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어떻게 한다고요? 깨닫습니다. 그게 지혜 있는 자예요. 그래서 지혜는 깨닫는 자의 마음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 여러분의 인생의 많은 그런 사건들 속에서, 예? 하나님을 의식하며 사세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식하는 가운데서 깨달으세요. 예? 그게 여러분의 오늘 세월을 건져 올리는 삶입니다. 근데 이걸 깨닫지 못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아요. 예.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는 뭔가를 어떤 사건을, 어떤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야 그때서야 깨닫는다고. 예? 여러분 우리 같이 기도하고 있죠? 이영훈 목사님이란 분, 유씨, 유씨아이 메디컬 센터에 어제 또 우리 어떤 목사님이 거기다 올렸, 올렸어요. 그 목사님의 상태에, 예, 이제 자가호흡을 할 수 있답니다. 자가호흡. 호흡기에 의존을 했는데, 호흡기에 의존했는데, 산소호흡기에 의존해서 호흡을 했는데, 이제 이거 빼고 자가호흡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제 하게 됐다고. 그래서 오늘 이제 중보기도 팀에도 이제 알려줄 건데, 여러분 우리는 그런 거 지금 보잖아요. 우리 얼마나 이게 참 못 깨닫잖아. 이 호흡이 다 우리 뭐 하는 거로 생각을 하는 거야? 예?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우리 호흡은 우리 다 내 맘대로 하는 거라고 생각하잖아. 근데 우리는 이거 못 깨닫고 살잖아. 그죠? 우리 대부분 다 그렇잖아요. 내가 건강해서 호흡하는 거지 뭐 무슨 뭐 호흡을 누가 시켜서 하는 건가? 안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예수는, 예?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뭐라고요? 아, 생명이라며. 그러니까 예수님이 생명이라니까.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생명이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호흡할 수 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 이거 못 깨닫고 살잖아. 그죠? 우리 이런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이거를 한번 바라보기 시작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깨닫기를 시작하면 와, 이건 정말 기적 덩어리입니다. 오늘 지금 여러분들이 존재한다고 하는 이 자체가 기적 덩어리예요. 기적에 완전히 이게 진짜 덩어리로 뭉쳐있는 겁니다. 호흡하죠, 움직이죠, 보죠, 듣죠, 말하죠, 행동하죠, 운전하죠. 그리고 오늘 이런 귀한 장소를 주셨죠. 이런 모든 게 다 이게, 이게 엄청난 겁니다. 이게 엄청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오늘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문대. 다시 말하면 깨닫는 자의 머문, 마, 마음에 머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우리 깨닫는 거. 예? 여러분이 한번 또 한 군데 볼까요? 이십팔 장 가보세요. 잠언 이십팔 장. 예. 자, 이십팔 장. 예. 자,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깨닫는다네. 자, 우리 이십팔 장 오 절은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잠언 이십팔 장 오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악인은 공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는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오늘 아침부터 하나님 찾는 거야. 그렇잖아요. 근데 모든 것을 깨닫는데 오늘 우리 모든 것 깨닫자고. 지금 좀 전에 여러 번 말씀드린 그 이용원 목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그분은 호흡을 못하다가 이제 자가 호흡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거. 아, 이 호흡하는 것도 내가 하는 게 아니구나. 예, 예. 하나님이 이거 주셔서 나에게 호흡할 수 있게 해주시는 거구나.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그 비유에 말씀하시잖아요. 그 밭의 종류에 대한 얘기. 예? 예, 뭐가 있냐면 길가가 있다. 씨가 뿌려지는데, 예, 길가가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죠? 돌, 돌, 돌짝밭이 있고 그 다음에 가시떨기가 있고 마지막에 옥토가 있죠. 좋은 땅. 그죠? 여러분 요 네 가지의 밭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요 세 가지는 사실 뭐 쉽게 말하면 이거 안 좋은 거잖아. <laughs> 그죠? 예, 악한 거, 어, 그 뭡니까? 저, 길가에 떨어지니까 참새들이 와가지고 그냥 쪼아서 먹으니까 이 악한 거잖아요. 이 참새를 악한 사탄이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돌밭에 떨어지니까 돌밭에는 뭡니까? 뭐 혹시나 이제 뭔가 이렇게 이제 열매를 맺으려고 뿌리가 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그냥 태양이 비쳐가지고 해가 비쳐가지고, 그래서 그거는 뭐냐면 환난이나 고통이나 이런 게 오면은 또 열매를, 씨를 뿌리, 뿌리는 그 열매를 못 맺는 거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가시떨기가 있죠. 이 가시떨기는 세상의 어떤 유혹이라든가 어떤 재물에 대한 어떤 염려 뭐 이런 게 가시떨기잖아요. 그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좋은 땅. 여러분, 요 세 밭하고 요 한 밭하고 요 옥토하고 요 이 부정적인 거하고 좋은 거, 긍정적인 거, 좋은 거하고 결정적인 차이가 뭔지 아세요? 뭔지 아세요? 듣고 듣고 깨닫는 거예요. 듣고 깨닫는 거예요. 예. 옥토는요, 좋은 밭은 들어요. 말씀을 들어요. 그리고 깨달아요. 예. 깨달아야 돼. 몸을 통해서, 가슴을 통해서, 온 몸을 통해서, 마음으로 뭔가를 경험을 통해서 깨닫는 거야. 우리가 그것을 히브리 말로 야다 한다고 하고 헬라 말로 기노스크 한다는 말이에요. 깨닫는 거야. 그걸 몸을 통해서 아, 이거구나. 어떤 사건을 통해서 이거구나. 깨닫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비유에 대한 말씀 있잖아. 그것도 또 비유의 말씀인데 어리석은 부자에 대한 얘기. 예? 어리석은 부자는 어, 농사를 졌는데 엄청나게 농사를 진 거야. 예? 예. 그 엄청난 농사를 짓고 나서 이 사람이 그 수확물을 보고 나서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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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쌀이며 이게 무슨 사과며 이런 모든 열매를 말이지, 이건 내 지금 현재 곡간 가지고는 다 수용할 수가 없겠다. 더 크게 지었겠다. 곡간을 더 크게 짓고 그리고 거기다 다 쟁여놓고 내가 죽을 때까지 그냥 먹고 마시고 나를 위해서 그냥 그렇게 살다가 가겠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 부자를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오늘 여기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어리석은 자야, 이 미련한 자야, 이 스튜핏한 자야. 뭐예요, 여러분? 왜 어리석었어요? 못 깨달은 거예요, 못 깨달은 거. 뭘 깨달아야 되는 거야, 여러분? 이런 걸 깨달아야지. 그렇게 수확이 많아졌잖아요. 엄청난 수확을 거뒀으면, 어, 이거 뭐야? 아니, 내가 이렇게 많은 수확을 얻었어? 아, 이거 아니지. 이삭처럼 그렇게 반응해야지. 농사를 졌는데 백 배의 수확을 얻은 거야. 예? 그때 하나님께서 마침내 이삭으로 하여금 뭐가 되게 하셨다? 부, 부자가 되게 하셨다. 여러분, 이런 말씀들을 깨달아야지. 이런 말씀들. 어떤 말씀이냐면 이런 말씀들. 자, 우리 신명기서 가보세요. 예? 신명기서 가보면 이런 말씀들을 깨달아야지. 신명기서.
팔 장을 한번 가보세요. 이 부자가 못 깨달았거든. 예, 이런 걸 깨달았어야지. 팔 장 십칠 절. 이렇게 엄청나게 또 뭐 백 배를 거뒀는지 이백 배를 거뒀는지 하여튼 엄청나게, 예, 그 수확이 늘어난 거야. 그럼 그 수확 늘어난 거에 대해서 정말 그, 어, 지혜가 있는 사람이라면 이런 걸 깨달아야지. 팔 장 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오죠. 또 두렵건대, 신명기서 팔 장 십칠 절, 네가 새로운 generation을 향하는, 향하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들어갈 generation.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하노라. 아니라는 거잖아, 그게. 네가 잘나가지고, 네가 농사 져가지고, 네가 실력해가지고 백 배를 얻었다. 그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하노라. 자기들이, 자기들이 스스로. 근데 그 어리석은 부자는 그렇게 한 거거든. 내가 농사 져가지고 이렇게 해서 수확 얻은 거지. 내가 호흡하니까 내가 하는 거지. 내가 마음대로 호흡하는 거니까 내가 자식 농사 내가 잘 진 거지. 어? 내가 비즈니스 잘해가지고 머리 굴리고 막 해가지고 그렇게 한 거지. 이렇게 하나 한다는 거지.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그 뒤에 뭐라고 나와요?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 이거를 못 깨닫는 거지. 어리석은 부자는 그거를 못 깨닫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예? 하나님 앞에 그런 많은 재물을 얻었으면 하나님 앞에 뭐를 해야 되는 거야? 이삭처럼 뭐를 해야 돼요? 예? 브엘세바에 가서 하나님 앞에 뭘 쌓요? 제단을 쌓잖아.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잖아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게 지혜로운 자예요. 지혜로운 자. 깨달으니까. 제가 그 고향이라는 프로가 있는데 여섯 시 내 고향? <laughs> 그건 참 조, 좋아요. 그 프로 보면 저, 전국에 대한민국에 뭐 어촌도 가고 농촌도 가고 뭐 다 가가지고 뭐 가을이니까 이제 뭐 포도, 아, 저, 저 사과 열매 뭐 감 따고 또 여름에는, 아, 겨, 여름에는 주로 이제 바닷가 나가가지고 바닷가에 어부들이 가서 뭐 모도 잡고 게도 잡고 뭐도 잡고 막 다 잡어. 제가 하는 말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있어. 그분들이 안 믿는 사람들인 것 같아. 안 믿는 사람들도 다 아, 바다가 이게, 이게 용왕님이 말이지 뭐 대단한 거라고 뭐 감사하다고 뭐 그러고 뭐 사, 나, 열매 맺은 것도 이거 하늘이 준 선물이라고. 그래서 제가 하는 게 있어. 저 사람들 십일조 드릴까? <laughs> 하나님 앞에 뭐 드릴까?
여러분, 이런 거 못 깨닫는 거죠. 이 사람 어리석은 부자는 그걸 깨닫는 거 깨달아야지. 하나님 주신 거구나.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예. 하나님 사랑을 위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쓰겠습니다. 삭개오처럼. 예? 예. 주변에 많은 분들 가운데 어려운 분들이 있는데 내가 이것을 같이 나누며 살겠습니다. 아, 이거 얼마나 멋있어. 얼마나 멋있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안 하니까 문제가 생기는 거야. 나는 몰라요. 잘 모르는데 에스피씨, 에스피씨라는 그룹이 있다며. 파리바게뜨가 거기 소속된다며. 근데 그 사람이 허인영이라고 하는 회장이 나눔과 상생을 하면서 입지전적으로 인물이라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엄청난 돈을 벌었고 미, 대한민국만 파리바게뜨가 삼천오백 개, 뭐 전 세계적으로 지금 다 퍼져 있잖아요. 몇 개나 프랑스 파리까지 파리바게뜨가 들어갔다니까. 예. 그러니까 엄청난 기업이 됐는데 나누질 않는 거야. 나누지. 나눔과 상생이라고 말을 해놓고 그 노무자들, 그 일하는 사람들 그 처우 좀 개선 좀 해주고 좀 얼마나 좋아. 그럼 노조도 안 생겨. 그런데 그런 거 안 하니까 그 사람들이 노조가 생기고 막 민주노총, 한국노총 막 생겨가지고 막 데모를 하고 말이지. 예? 그래가지고 지금 뭐 불매운동 들어가고 말이지. 왜 그러냐고, 왜 그런 걸 왜 못 깨닫냐고. 아, 이런 거 나눔이라고 했으면 자기가 어려울 때 그렇게 해가지고 정말 그렇게 해서 비즈니스에서 이렇게 엄청난 재산을 모았으면 나누면 살아야지. 나누며. 이 어리석은 사람, 이걸 못 깨달은 거야, 이 사람이 지금. 예? 그렇잖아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난 이거, 이 말씀 보면서요, 예레미야서 십 장 가봅시다. 이 말씀 보면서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이런 거 깨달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여러분, 대한민국 예, 십 장 이십삼 절. 이런 걸 깨닫는 거예요. 지혜 있는 자는 깨닫는 자의 마음에 지혜가 머문대요. 십 장 이십삼 절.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예레미야서 십 장 이십삼 절. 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인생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아니하니 걸음을 지도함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아니, 걷다가 넘어졌잖아. 여러분, 우리 걷다가, 그쵸? 걷다가 넘어졌잖아. 지금 뭐 그런 거 가지고 뭐 지금 뭐 누구 책임이냐 이런 거 물을 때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정치는 잘 모르지만, 아, 대한민국 사회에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그래, 너희들 인생길 걸어가는 거 있잖아. 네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 아니야. 생명과 죽음이라고 하는 게 동시에 있는 거야. 우리 인간들 좀 깨달아라. 그 사건을 통해서. 예, 이거 가르쳐 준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여러분 나오잖아요. 내가 알거니와 인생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않다는 거예요. 걸음을 지도하는 분이 걷는 자에게 있지 않다. 걸음 지도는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예? 내가 있는 게 아니잖아. 그죠? 여러분 가운데, 예? 호흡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분들이 누가 있어요? 이 호흡이 자동적으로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떤 신비로운 어떤 힘에 의해서 내가 시, 호흡이 되어지는 거지. 아니, 그러면 호흡하고 싶은 사람들은 다 호흡해야 되잖아요. 호흡 멈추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럼 그분 내가 한다고 그러면 그분들이 호흡 멈추기 전에 해야지. 압사당하면서 해야지. 호흡을 하서 호흡이 다 멈췄대잖아. 그 아이들, 그 아이들이. 그걸 우리한테 알려주는 거야. 호흡도 내가 하는 게 아니라니까.
이런 것들을 깨닫는 게 그게 지혜고, 그런 것들을 깨닫는 자에게 지혜가 머문다는 거죠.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뭐 거두절미하고 여러분 오늘 이렇게 살아있다고 하는 거, 예, 이거 우리 깨닫시다. 이거 내 작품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뭐 해주신 거예요? 깨워 주신 거예요. 움직일 수 있도록 우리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움직이는 거예요. 아, 그럼 이용훈 목사님도 움직여야 될 거 아니야. 교통사고 났다고 못 움직이면 되나? 조금이라도 일어나서 뭐 움직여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움직일 수 있다면. 그게 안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말씀들 우리가 이렇게 보면서 그걸 생각해 보면요, 여러분 오늘 엄청난 말씀드립니다. 우리 기적 덩어리라니까. 이게 지금 기적의 순간이야, 이 순간이. 예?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감사, 하나님이 찬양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이거 생각하면, 이거 깨달아주면, 와, 우와, 더구나 오늘 빗길인데, 저도 거의 한 이십 마일을 달려왔는데 빗길에, 예? 이야, 이 빗길에 안전하게, 지난번에 교통사고 났었지만, 지난번엔 그랬지만 오늘 빗길에, 물론 옆에서 아내가 오늘 긴장하면서 막 기도했대요. 목사님 오늘 또 사고 치지 않을까? <laughs> 진짜 내가 하는 게 아니더라고. 그 이십 마일 그 코스 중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빗길에서 사고가 났고 죽고 막 이랬, 이랬겠습니까? 근데 오늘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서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즐겁게 은혜롭게 이런 시간을 가질 수 있다고 하는 거. 예. 여러분, 우리 이런 거 좀 깨달으면서 삽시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 너희들이 내가 누군지를 아는 것과, 그리고 너희들이 그런 것, 지금 네가 나목사 네가 얘기하는 이런 모든 것들을 깨닫는 것을 하나님이 뭐 하신다? 기뻐하신다. 십칠 장에 나오는 말씀이잖아요. 구 장인가요? 구 장인가 십칠 장인가 나오잖아요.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깨달, 깨달으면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죠. 기도합시다. 우리 같이, 예, 같이 우리 기도합시다. 예. 여러분 너무나 참 귀하지 않아요, 여러분? 예. 아우, 새벽에 비 오는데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한 시, 저희 동네는 한 시 조금 넘어서 오기 시작해서 한 두 시간가량 온 것 같아요. 예. 물론 많이는 아니지만, 예. 그리고 지금도 조금씩 이렇게 이슬비로 내리는데 얼마나 참 감사한지, 하나님 너무너무 참 귀해요. 그래서 저도 아침에 이렇게 나와서 제 아내 나오기 전에 바깥에서 이렇게 이슬비도 좀 맞으면서 하늘을 향해서, 예, 하나님 너무너무 좋습니다 하면서 이렇게 기도했거든요. 예, 하나님이 이렇게 귀한 시간들 주십니다. 건강 주십니다. 이렇게 이슬비를 맞을 수 있는, 느끼면서 이렇게 찬양할 수 있는 이런 귀한 것도 주시고요. 예. 여러분 오늘 우리 이렇게 귀한 것 깨달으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인생을 살아갑시다. 예, 그런 사람들에게 지혜가 거기에 머문대요. 그게 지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래요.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